这个领取这个礼品，那一定要领取哦，不要错过这个机会哦。네, 이미 도착하셔가지고 지금 많은 분들의 시선이 네, 클라라 씨에게 가 있어서 제가 중요한 멘트를 해야 되는데 아무도 안 들어주실까 봐 지금 걱정인데요. 네, 저희 그러면 니베올라 마스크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아주 효과적이고요. 뛰어난 보습 효과 그리고 피부의 볼륨을 높여주는 리프팅 효과까지 있습니다. 那通过全身水面膜呢，吸附能力的非常强，对消除痘痘特别有用，而且呢深层保湿。 네, 여러분 제가 그러면 얼른 모시고 저희 마스크팩에 대한 얘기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국과 중국을 넘어서 한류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클라라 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掌声有请亚洲第一美女클라라 큰 박수로 모시기 바랍니다. 掌声有请. 자, 먼저 주시고요. 네, 마지막으로 네, 오른쪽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너무 예쁘시죠? 자, 그럼 네. 네, 정면도 한번 봐주시고요. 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저희가 또 끝나고 시간이 있으니까요. 촬영 부탁드리고요. 바로 이어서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. 欢迎你, 어서 오세요. 네, 정말 너무 예쁘세요. 那在现场有很多从中国过来的粉丝朋友们，那你能不能用中文先跟他们打个招呼？ 먼저 중국어로 간단하게 <laughs> 네, 인사 부탁드릴게요.
大家好，我是클라라。今天是女神节，女神节快乐，谢谢。
아, 네, 감사합니다. 간단하게 최근 근황이 좀 궁금한데요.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?
그동안 이제 작품들 계속 나왔고요. 저는 올해도 작품이 나올 게 한 두 가지 있고 4월 중에 드라마 영화 중국에서도 촬영 예정입니다. 네, 앞으로도 이제 중국에서 나올 작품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또 좋은 모습, 활동하는 모습 열심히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以后在中。